정말 예쁘고 소중합니다. 진짜 이런 물건을 제가 언제 한번 그 선물을 받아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픽이네 동물농장의 토픽입니다. 오늘은 이게 약간 <laughs> 뚜릉이 표정이 아빠 나한테 왜 이래 락 이런 표정인데, 이게 사실 저희 그 시청자분께서 그 모자를 좀 하나 보내주셨어요. 이게 이 모자가 특수동물 그 전용 모자거든요. 그 거북이나 뭐 이런 친구들 이제 쓰는 <laughs> 모자인데, 뚜릉이가 예, 뚜릉이가 이제 잘 어울리나 해가지고 이제 제가 또 뚜릉이한테 또 그냥 꿀벌 모자가 정말 정말 귀엽고 정말 예뻐요. 예쁘고 <laughs> 약간 눈이 안 보여서 예, 뚜릉이가 좀 화난 것 같긴 한데 정말 예쁘고 소중합니다. 진짜 이런 물건을 제가 언제 한번 그 선물을 받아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예쁘고요. 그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어요. 우리 그 저기 인스타 팔로우 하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인스타에 제가 가장 먼저 올려드리거든요, 유튜브보다. 그래서 인스타 보신 분들은 또 이제 보시고 또 이제 되게 좋아를 많이 해주셨고, 또 이제 이거는 보너스로 우리 그 시청자분께서 꿀벌 모자랑 다른 거 보너스까지 보내주셨거든요. 그래서 정말 예쁘고 뚜릉이도 뭐 맨날 이제 사육장에만 있다 보니까 힘들 텐데 이런 이제 잠깐 잠깐의 뭐 이슈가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인스타 있으신 분들은 인스타 토픽그램 치셔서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뿅.